사월 십일일 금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가 지난 일일 제일 회 임시이사회를 열고 감사규정 제정안 검토의 건 등 아홉 개 안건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이날 치협은 감사 규정 제정을 추진하고 불법 선거를 엄단하는 선거관리 규정 개정안을 마련함에 따라 오는 이십육일 울산대의원총회에 상정하기로 했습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가 지난 일일 정기이사회를 열고 SIDEX 이천이십오 국제종합학술대회 등록비 확정 등 주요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이사회에서는 SIDEX 이천이십오 국제종합학술대회 등록과 관련해 미가입 및 회비 장기 미납 회원은 현장 등록만 가능하고 현장 등록비는 이십팔만 원으로 결정했습니다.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이 지난 이일 치의학대학원 본관동 증축 현장 부지에서 증축사업 기공식을 열었습니다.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본관 증축사업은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완공을 목표로 기존 건물 일부를 철거한 뒤 지하 삼 층, 지상 오 층의 현대적인 교육 연구 공간으로 새롭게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대덕치과 박병기 원장과 박재구치과 박재구 원장, 선플러스치과 선창규 원장이 최근 진료실을 벗어나 미얀마의 사랑과 나눔을 전했습니다. 이번 봉사에서 새 원장은 미얀마의 네피도와 만달레이 지역을 방문해 디지털 치과 기술과 최신 학문을 소개하며 현지 의료진의 역량 강화를 도왔습니다. 제주도 치과의사회와 제주사랑의 열매가 지난 삼 일 취약계층 치과치료비 지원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제주지부는 접수된 신청자를 대상으로 서류 심사와 치아 파노라마 사진을 통해 최종 선정자를 결정하고 치과 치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김명환 치과의원이 대한적십자사 제주도지사에 산불 구호성금 삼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김명환 원장은 산불로 인해 삶의 터전을 잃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 이번 기부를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원광대학교 치과병원과 한방병원이 지난 이일 육군 부사관학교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원광대병원은 중증 응급환자 발생 시 신속한 이송과 진료를 위해 응급의료 전용 헬기 연락체계를 구축할 방침입니다.
대한치과보험학회가 지난달 이십삼 일 이천이십오 춘계학술대회 및 정기총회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전자차트 백 퍼센트 활용하기를 주제로 접수부터 수납, 예약은 물론 보험 청구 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내용까지 다양한 강연이 펼쳐졌습니다. 구리 참 좋은 치과의원이 지역 어린이 청소년 야구단인 포니 야구단에 야구용품과 간식을 지원했습니다. 참 좋은 치과는 구리시에 위치한 다양한 야구부에 협약 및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야구 선수들의 구강 건강 증진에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충북 보건과학대교 치기공학과 학생들이 최근 충청권 학생 실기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날 학생 실기 경진대회에서는 총 여섯 명의 학생이 출전했으며 관교 의치 부문 삼 학년 이석희, 총의치 부문 삼 학년 함도훈, 유승진 학생이 각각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대전보건대 호원대 치위생학과 연구팀이 일 년 미만의 신규 치과 위생사를 대상으로 현실 충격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신규 치과 위생사의 현실 충격 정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항별로는 일하다 아무도 모르게 도망치고 싶었다가 가장 높았으며 치과 위생사의 역할이 전문적이라고 하기에는 잡무가 많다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오는 십사 일부터 십이 일간 요양기관 예순네 개소에 대해 현장조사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현장조사는 건강보험 쉰한 개소와 의료급여 열세 개소로 구성돼 있으며 복지부는 거짓 청구를 비롯해 산정기준 위반 청구 등을 확인할 예정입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